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사랑의교회 목사 오정현 씨의 학사비리 의혹에 대해서 감사청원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교육부 정문 앞에 모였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성도들이 사실 마음 아파하고 제대로 된 해명을 요구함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서도 제대로 된 해명조차 하지 않는 오정현 씨에 대해서 이제는 교육부가 제대로 된 해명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철저한 규명을 촉구하는 바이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오정현 씨를 따라다니면서 취재해온 그 황성현 PD가 어떤 이유로 저희가 이 교육부에 청원을 내려고 하는지 구체적인 설명을 좀 해줄 것입니다. 네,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약 한 달 전에 저희가 기자회견을 1차 기자회견을 하고 저희들이 바로 청원 처리를 안 한 이유는 법적 검토 및 더 문제 제기할 만한 내용들을 저희들이 제보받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 한 5분하고 같이 한 달간 작업을 했습니다. 그 작업 결과 저희들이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여러 정황들을 발견했습니다. 일단 학적부가 그 대학에서는 학사관리의 가장 그 심장 같은 존재인데, 오정현 씨의 학적부의 주민등록번호와 생년월일이 사실과 달랐습니다. 총신신대원에 있는 학적부도 많은 부분이 달라서 논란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숭실대 오정현 씨 학적부의 출생 연도가 56년생이 아니라 58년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납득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1차 기자회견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편입 관련된 정보가 제로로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거기에 이제 이수학기, 이수학점 뭐 이런 것들이 표기가 제로, 0으로 나와 있습니다. 저희들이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군대 제대일이 사실과 다르게 3월 30일로 되어 있습니다. 79년 제대일은 4월 10일로 병적 증명서에 본인이 제출한, 법원에 제출한 병적 증명서에 4월 10일인데요. 이 10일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오정현 씨가 그때 복학을 79년도에 복학을 했다는데 4월 10일과 3월 30일은 땅과 하늘 차이입니다. 왜냐하면 그 교련 점수 같은 경우는 6분의 1 수업을 참석을 안 했을 때는 F학점, 학점에서 제외됩니다. 근데 오정현 씨는 6주 동안 참석을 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A 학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제대 관련된 정보는 매우 심각한 비리 의혹으로 보고 있고요. 그 외에 그 외에 저희가 결정적인 증거를 비교 자료를 찾으려고 하는데 80년, 81년 요람을 숭실대학교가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 부분이 매우 의심스러운데 왜 80년, 81년 요람이 중요하냐면요. 오정현 씨가 들었던 과목이 과연 80년, 81년도에 있었는가라는 부분을 확인하는 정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원했는데 박물관에서도 있지 않고 도서관에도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근데 그 당시 학생들한테 문의한 결과 요람을 발행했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 양심적 제보자가 나와서 숭실대학교 오정현 씨와 같은 77학번 영문어 영문과 77학번 성적증명서를 저희들이 제보해 왔습니다. 그분이 당사자가 그분은 군대를 가지 않고 77년부터 81년 후기까지, 그러니까 오정현 씨보다 6개월 일찍 졸업한 학번이고요. 같은 77학번이고 그래서 성적이 같아야 합니다. 과목이, 이수 과목이. 근데 오정현 씨와 비교를 해봤을 때 매우 놀라운 상황들을 발견했습니다. 오정현 씨는 언어학 개론이라는 필수 과목을 요람에도 있지만 7778 요람에 있지만 듣질 않았습니다. 2학점 미수강을 했고요. 영미씨 2가 있습니다. 영미씨 1 있고 2가 있는데 영미씨 2를 3학점을 이수하지 않았습니다. 듣지를 않았고요. 영미희곡 3학점을 미수강했어요. 이게 세 과목 다 전공 필수인데 또 한 가지 전공 필수 안 들은 게 영어학 강독 3학점도 듣지를 않았습니다. 무려 전공 필수 영어 영문과 전공 필수의 11일 학점을 이수하지 않고 졸업한 겁니다. 졸업할 수가 없는 거죠. 뿐만 아니라 교양 필수 교련 과목이 3학년 때 요람에 보면 들어야 하는 걸로 나와 있고 타 대학교 80년 3학년생들이 교련을 들었던 성적증명서를 제가 제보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련은 정부에서 공통으로 대학에게 전달하는 지시하는 과목이기 때문에 오정현 씨가 3학년 때 80년대 3학년 때 교련을 안 들었다라는 거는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고 이게 교양 필수이기 때문에 2학점이 모자릅니다. 이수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기독사학에서는 반드시 채플을 들어야 되는데 숭실대 요람에 보면 7778 요람뿐만 아니라 모든 요람 보면 82 전에 요람을 보면 7학기를 채플을 듣지 않았을 때는 졸업을 불허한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근데 오정현 씨 성적 증명서에는 4학기만 수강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두 6과목을 이수하지 않은 걸로 매우 심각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그 당시 실험대학으로 숭실대학교가 서울에 있는 10개 대학하고 같이 했는데 160학점에서 140학점으로 실험대학을 하면서 반드시 학칙에 보면 부전공을 이수를 해야 졸업하게 돼 있습니다. 160에서 140학점으로 낮추는 대신 교양 과목과 부전공 이수 과목을, 교양 필수와 부전공 이수 과목을 이수를 해야, 부전공을 이수를 해야 졸업을 한다라는 학칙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학점이 총 부전공이 21학점을 이수를 해야 되는데 오정현 씨는 미달입니다. 약 6학점 이상을, 아니, 한 6학점에서 8학점 정도 미달되는 걸로 나와 있고요. 기초 과목도 9학점 이상을 이수를 해야 되는데 오정현 씨는 6학점을 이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약 3학점이 미달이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오정현 씨는 듣지 않아도 되는 그 후에 82년 후에 생긴 전공 필수 과목 영어 음성학을 오정현 씨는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오정현 씨가 들어야 할 전공 필수는 안 듣고 오정현 씨가 안 들어도 되는 영어 음성학을 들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성적증에서. 근데 이 비교 자료를 보면 저한테 제보하신 이분은 오정현 씨하고 동시대를 공부한 분인데 오정현 씨하고 들은 과목이 다르고, 그리고 이분은 채플 7학기를 다 이수를 했고, 그 영어 C2도 들었고 영미희곡도 들었고 언어학개론도 들었는데 오정현 씨는 왜 이분하고 다른 과목을 들었는지 이거를 교육부는 철저하게 감사해서 오정현 씨의 해명과 또 오정현 씨의 마땅한 조치를 취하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감사 청원을 하려고 합니다. 이상입니다.
그러면 사랑의교회 갱신공동체 강태우 목사님 그리고 평화나무 신기정 사무총장님께서 성명서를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성명서 사랑의교회 오정현 목사 숭실대 학사 비리 의혹 교육부 감사 청원 및 병역비리 국민신문고 고발 성명서.
오정현 씨는 합동교단 목사가 아닙니다. 사랑의 교회 오정현 씨의 의임 결의는 무효라는 대법원의 최종 판결이 4월 25일 내려졌습니다. 이번 판결은 6년간 교회 회복을 애태우며 싸워온 사랑의 교회 갱신 성도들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살아있음과 세상의 법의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여준 값진 판결이었습니다. 그러나 오정현 씨는 사랑의 교회 의임 목사로 시무하려는 욕심을 여전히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일이 가능한 데는 편법을 동원해 오정현 목사의 의임을 옹호해준 합동교단과 동서울 노회의 눈물겨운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강단의의 목사의 말에 맹신하는 눈이 어두워진 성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교회 오정현 씨 사태는 그의 편법과 불법을 용인해준 우리 사회 구조학 시스템이 얼마나 견고한지, 그리고 오늘날 한국교회와 교단과 신학교가 얼마나 부패한지를 여실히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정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6년간 논문 표절, 학력 사칭, 불법 편목, 공공도로 점용 예배당 논란으로 갈등을 조장하며 교인들의 마음을 아프게 한 오정현 씨에 대한 학사비리 정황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본인이 수학하였다는 숭실대학교의 편입학에 관련된 의혹에서부터 학점 등을 표기한 성적표가 조작되었을 가능성, 그리고 군 복무기간의 기간 중에 성적 취득이 있었던 것 아니냐는 병무 관련 의혹까지 그 내용이 매우 심각하고 광범위합니다. 교육부와 국민권익위원회는 사회적 공인인 사랑의 교회 오정현 씨의 숭실대학교 편입학 경위, 그리고 전과 경위, 그리고 군 복무기간 중 학점 취득, 성적표 조작 의혹에 대하여 철저하게 감사하고 불법과 편법에 대하여 엄벌하여 고등교육 학사관리에 관한 공평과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거짓을 드러내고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하수같이 흐르게 할 것을 믿습니다. 이 자리에서 던져진 믿음의 물맷돌이 거대한 거짓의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교회와 사회가 회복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2019년 5월 2일 사단법인 평화나무 사랑의 교회 갱신공동체 소속 목사 강태우, 황성현 PD 이상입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구호를 외칠 텐데요. 제가 오정현은 합동교단 목사 아니다 하면 아니다만 외쳐주시면 되고요. 교육부는 오정현 씨 학사비리 감사하라 하면 감사하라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외치겠습니다. 오정현은 합동교단 목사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네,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오정현은 합동교단 목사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네, 교육부는 오정현 씨 학사비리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네, 이상으로 오늘 기자회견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